16절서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당신의 여종을 악한 여자로 여기지 마옵소서. 내가 지금까지 말한 것은 나의 원통함과 격분됨이 많기 때문이다 하는지라. 엘리가 대답하여 이르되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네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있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아멘. 하나님의 사람들이 예배 후에 누려야 될 축복이라고 하는 것이지요. 슬픈 사연이 있는 우리의 형편과 처지지만은 성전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비록 부족하고 모자라는 제사장이었던 엘리지만은 제사장의 축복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총이 가득 되어지는 그 심령이 되어서 얼굴에 다시는 근심이 없고 기쁨과 감격으로 자기 집으로 내려갈 수 있는 삶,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배 후에 기도 후에 누려야 될 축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은총과 축복을 누려갈 수 있는 우리의 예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우리 함께 자리에